아, 플레 가자. 아, 그 못 가는 것도 웃겨. 그쵸? 근데 요즘 뿡이 왜 다시 협곡 망령됨? 원래 협곡 망령이었어요. 근데 이런 이쁜 사진은 어떻게 갖고 있는 거지? 난 그런 거 없는데. 남봉 실버일. 역시 남봉은 경험자라 그런가? 어, 진짜 잘생기셨다. 근데 플레임님 이런 말도 되나? 재수없어. <laughs> 너무 잘생겨서 재수없어. 나도 근데 옛날에 봤지. 포, 포우에서 플레임님 그 물병짤.
너무 좋아하는 킬링 보이스 나오게 돼서 지금 너무 기쁘고요. 들은
자,
첫 앨범부터
어, 방금 좀 똑같았어. 저거 말해. 아, 이거 아니 근데 이거 템템버린님한테 점례 누나한테 한번 미리 들려줬었거든요. 어, 괜찮냐고? 근데 점례 누나가 그때 방송 롤, 롤 솔랭하는데 혼자 흥얼거리고 있는 거임, 이 노래를. 어? 나 깜짝 놀랐잖아. 어? 막 울려라 사랑이들 이러고 이러, 이러고 있는 거임. 어? 유출템.
꿀패치네. 아.
오지만 않아요. 쯔이.
지요이네.
근데 아까까지만 해도 난 진짜 나나야 언니인 줄.
<laughs> 나도, 처음에는.
나도. <laughs>
근데 이제 이해했어.
아, 이런 이런.
<laughs>
너무 우리만 아는 고급 유머였나?
나 지금 이해함. 이제야 이제서야 이해함.
나 아까 멧돼지 칼로 뜯다 팼는데 나봐 이러길래 어, 나나양 채팅창에서 뭐 죽었나? 이래갖고 채팅창 한번 쓱 봤는데.
나봐.
너무해.
<laughs> 아이씨.
유명한 밈이지.
그렇긴 해.
음, 그때 막 감정은 뚜럼프.
그게 뭐야?
실프는 안 돼?
어.
그게 뭐야?
<laughs>
실프는 뭐였는데?
실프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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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된다고.
<laughs>
그 이러면 안 된다고.
이거 가래는 금지당할 것 같아.
아니? 밴카드 하나에 빼주는 것만으로도 난 만족. 왜?
왜냐면 우리 할 게 많거든.
난 더 많은 괴물들을 가지고 있으니까.
아니?
내 안에 숨어있는 수많은 괴물들이.
아 진짜.
전기의장단.
김뿡.
김뿡.
그만 나대고 내려와.
네. 네, 맞습니다.
아, 좋았다잉.
감사합니다.
음.
근데 이 그 룰을 어길 시 경고 일 회잖아.
그렇지.
그러면 두 번 할 수 있는 거 아님?
아
네?
에반데.
어허, 뿡이님 그 마인드로 되겠어요? 룰을 어겨요?
뭐가요?
바로 악용해버리기.
뭐가요?
혹시 레이저 포인트 있으신 분?
레트님 자꾸
네?
난 없음.
레트님 자꾸 저한테 뭔가 되게 뼈가 있는 말을 하시네요.
오케이.
<laughs> 아, 아니에요. 아니에요.
띠용띠용이 뭐야?
그저
아, 너 띠용띠용 모르냐?
띠용띠용을 몰라요?
띠용띠용이 뭐야?
아, 인터넷 좀 해라. 와.
띠용띠용. 으이 으이.
띠용띠용 띠용. 가짜 아니네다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 아, 왜 이렇게 안 오시지?
그, 그러게요. 이번엔 뭐하지?
근데 궁금한 거 있어요.
뭐요?
어쩌다가 스트리머명이 김뿡이 되셨어요?
저, 저요?
네.
저 약간 두 글자 닉네임이 부르기 편하고 쉽잖아요.
네.
근데 원래 뿡, 뿡이란 이름을 중학교 일 학년 때 지었어요.
어.
네.
방구 같아요.
맞아요. 그, 그 방구 맞아요.
아, 김.
예. 그 닉네임 짓다가 방구 나와갖고 그렇게 지었다가 십일 년째 살고 있습니다.
귀엽습니다.
감사합니다. 유나땅님은 왜 유나땅이신가요?
저 그냥 네?
아, 진짜요? 네?
그 그냥 이름 끝이 윤이어가지고 유나 유나다가.
어? 저, 저도 윤이에요.
어?
저 성윤.
저는 정윤이요.
어!
안녕하세요.
비슷하다.
그렇네요. 공통점이 생겼네요.
<laughs>
Good good. 어, 구십구만 회네 이거? 아, 이거 이거 기다리세요. 아, 이제 너무 롤만 해갖고 뭔가 다른 거 없나? 에이펙스, 에이펙스는 좀 일 위? 일 위 할 사람이 있나? 없을 것 같은데. 솔큐 하다 보면 누군가 오지 않을까요? 붕어한테 물어볼까 했는데 붕어 지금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에이펙스 레전드를 하고 있어갖고 음, 참 못 부르겠는데. 내가 롤에 빠진 것처럼 붕어도 저 에이펙스 레전드에 빠져버렸다고. 그럼 살짝 이턴 이턴 아래 뜨게 켜볼까? 그럼 붕어가 약간 반응하지 않을까? 아, 좀 있으면, 아 근데 맞아, 대회 저거 있댔어. 안 되겠네. 어, 안 되겠네. 종료 종료. 그니까 나도 아예 팩도 안 깔려있어. 에펙 저거 너무 커, 용량. 에바야. 육십 기가가 말이 돼? 사이버 다크나 유희한 거고. 진짜 내 방송 어지럽다. 수많은 이 게임 콘크리트들이 모여있는 곳 같아. 근데 다 하잖아.
나를? 아, 너희 구경이라면서 자꾸 막 그랬어요.
저는 애교지. 개 쳐맞았는데 나는 그냥 진짜 진짜 단소로 쳐맞고 줄자로 쳐맞고 어 약간 선생님들 특 각자 시그니처 무기 하나씩 있었음. <laughs> 각목 어 막 그런 거 막 대나무 이런 거요.
죄송합니다.
어우 저런 저런.
아
빠져 빠져.
어 이게 죽어?
아
쿨하게 버린다.
위험한데요?
오! 어?
어 눈치 못 챘다.
어? 뭐야 뭐야
오!
오호 오호
나이스 나이스.
위험해.
어 일단 일단 두 명 궁, 그리고 궁.
이인속박.
너무 센데?
아래. 어 가렌 가렌.
이거 볼게요 이거 볼게요 이거 볼게요.
가렌.
볼게요. 어, 어디 어디 갔어?
나이스.
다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다 어디 갔어?
아니 나 못 가져.
시간 끌어. 야, 미드 민다 미드 민다.
가렌, 가렌.
nice nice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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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
뛰어 뛰어 뛰어. 릴레 주셈.
오케이.
나이스.
시간 끌어.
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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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
nice.
어떻게 이겼어 근데 르블랑 나이스.
잠깐만 잠깐만.
치즈. 존나 웃기네 진짜 나 나.
아 지지.
까비 까비.
아,
지지 지지.
저는 만족했습니다.
아, 아닙니다. 더, 더 대차게 절, 절, 절 혼내주셔야 돼요. 전 혼내줄수록 강해집니다.
그래, 이 버러지 같은 놈아, 네가 다 죽였어.
그래, 맞아. 난 버러지야.
왜 그랬냐고. 왜 나댔어.
와!
왜 내가 주머니 속에 넣어준 그거 안 지켰냐고.
와, 나 진짜 왜 그랬지? 왜 잊어버렸지 그거를? 이 금붕어, 금붕어 새끼인가 이거?
닭대가리인가 이거 진짜?
아, 닭도 닭도 나는 지금 높겠다.
닭대가리는 아침에 우는 일이라든지 이거 하는 게 뭐야 이거는.
아, 아, 씨, 아, 개쫄보. 어, 그냥 한 대 쳐맞았다고 공키고 짤로자 때려갔다가 어, 라인라인 아프네.
닭간장 살살 녹는 거 봐라. 아이고.
아, 나 이거 죽을 것 같아.
충분히 반성이 됐나요?
진짜 진짜 너무 반성했어요.
입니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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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, 그만해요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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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딘데? 여긴데?